김해시는 오는 십 일 오후 두 시 북부우회도로 전 구간을 개통한다고 구 일 밝혔습니다. 김해에서 가장 많은 인구가 거주하는 북부동 숙원사업인 북부우회도로 개설사업 전체 네 개 구간 중 마지막 구간의 개통에 따른 것입니다. 그간 북부동 일대 삼계 한라비발디 센텀시티, 서희스타힐스 아파트 등 공동주택 건립으로 인구수가 지속적으로 증가, 출퇴근 시간 교통체증 현상이 심했습니다. 이날 북부우회도로 전면 개통으로 삼 개 사거리로 집중됐던 교통량이 분산되며 북부동 주민들의 교통 편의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해시 관계자는 북부우회도로 개통에 따른 우회 도로망 구축으로 포화 상태에 이르렀던 북부동 일원 교통량이 상당폭 분산되고 올해 시월 개최되는 전국체전과 장애인체전 주경기장인 김해종합운동장 인근 교통흐름 분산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차미경 기자입니다.